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걱정을 훅 떨어뜨리는 ETFN 투자 클래스 장현재입니다. 여러분, 오늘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 연말만큼이나 정말 중요합니다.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상품 분석과 수익률 계산만큼 중요한 게 바로 위험 요소인데요. 요즘같이 주식시장이 침체되어 있을 때 대안으로 ETF가 대두되지만 반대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될 경우 ETF와 ETN도 안전할 수 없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죠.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바로 ETF와 ETN의 투자 위험인데요. 투자 위험도 모르고 무작정 투자하시면 안 돼요. Don't try this at home. ETF와 ETN은 적은 비용으로 효과적인 분산 투자가 가능해서 개별 주식 투자에 비해 위험 요소가 적지만 시장 전체의 변동에 따른 지수 하락엔 위험을 피할 수 없습니다. 가장 큰 리스크가 원금 손실인데요. 기초지수의 움직임에 연동되도록 설계된 인덱스형 상품이기 때문에 기초지수에 따라 손익과 손실이 발생하는 상품인 거죠. 그렇다고 펀드 매니저가 기초자산의 가격 하락을 예상하고 손실을 적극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 매매를 수행하지도 않습니다. 기초지수 추종이 상품의 목적이기 때문이죠. 그럼 투자자가 적극적으로 매매하면 되지 않느냐고요? 이게 물론 가능하긴 한데 ETF와 ETN의 매매를 위해서는 반드시 증권회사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매매가 빈번할 경우 수수료 부담이 가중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ETN의 경우에는 2017년에 도입된 손실 제한 만기 최소 상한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발행가액의 70% 이상 98% 이하로 보장하고 있지만 이것 역시 원금 보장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두 번째 위험 요소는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바로 발행사의 부도 등으로 인한 신용 위험입니다. 보통 ETF는 추적 오차의 위험은 있지만 발행사의 신용 위험은 거의 없는 반면에 ETN은 ETF에는 있는 추적 오차의 위험은 없지만 무보증이나 무담보 사채와 동일한 발행자 신용 위험을 갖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에서 ETN의 신용 위험 사례가 크게 대두된 적이 있어요. 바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사건이자 영화 마진콜로도 유명한 리만 브라더스 사태입니다. 2007년부터 불거진 글로벌 금융위기는 ETN 발행회사의 신용에 대한 우려를 높였으며 2008년 9월 세계 ETN을 발행하던 리만 브라더스가 파산하면서 미국발 글로벌 금융위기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거래소는 ETN의 신용위험을 관리하기 위해 발행회사의 자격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상장 이후에도 적정한 재무요건을 요구하는 등 신용위험을 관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리만 사태와 같은 갑작스러운 신용위험이 부각되는 경우에는 이 기초지수의 성과와 상관없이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반면 ETF는 보유 자산을 자산운용사의 재산이 아닌 별도의 독립된 자산보관기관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자산운용사가 부도가 나더라도 투자자의 자산이 처분되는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기억하셔야 할 키워드가 하나 있어요. 바로 합성 ETF입니다. ETF 중에는 자산운용사가 자산을 직접 운용하지 않고 특정 거래 상대방과 계약을 맺어서 그 거래 상대방이 기초지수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자산운용사는 거래 상대방에게 일정 보수를 지급하는 방식의 ETF가 있는데 이게 바로 합성 ETF입니다. 이 합성 ETF 특징은 자산 운용을 대신 담당하는 거래 상대방이 있고 ETF에는 실물 자산 외에 거래 상대방과 맺은 스왑이라는 장외 파생상품 거래 계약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이 같은 방식은 추적 오차를 줄일 수 있고 자산운용사가 기초자산을 직접 운용하기 어려운 경우에도 합성 ETF로 새로운 상품을 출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 상대방이 파산할 경우 ETF 투자자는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거래 상대방의 자격 요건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담보를 잡고 거래 상대방의 위험을 공시하도록 하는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실물 자산을 직접 운용하는 ETF에 비해서 신용 위험이 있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ETF와 ETN 역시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것을 목적으로 탄생한 금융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수요가 없어서 규모가 너무 작은 경우 아니면 추적 오차나 괴리율이 너무 심해서 장기간 개선이 안 되는 경우엔 상장 폐지를 실시합니다. 물론 ETF는 투자자의 자산을 독립적으로 보관하고 ETN 역시 발행회사에 문제가 없다면 상장 폐지 시점에 IV대로 투자자에게 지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ETF와 ETN의 상장 폐지가 일반 주식의 상장 폐지처럼 투자금을 거의 잃게 된 조치는 아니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는 점을 팁으로 알려드려요. 다음은 가격 괴리 위험입니다. 이전에 ETF와 ETN의 시장 가격은 NAV와 IV와 최대한 근접하게 형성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가격 괴리는 유동성과 관련된 위험으로 적정 가격보다 비싸게 사거나 싸게 팔 위험을 뜻합니다. ETF와 ETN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처럼 유동성 공급자가 있어서 매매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만 제 아무리 적극적인 LP라고 하더라도 스스로 손해를 보면서까지 호가 스프레드를 줄이거나 투자자가 원하는 수준의 호가를 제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호가 제시가 활발하지 못할 경우 유동성이 낮은 종목은 적정 가격보다 비싸게 사거나 싸게 팔아야 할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한편 ETF나 ETN의 신속한 추가 공급이 지연돼서 가격 괴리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ETN의 경우 최초 발행 이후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있어서 상당 수량 이상이 매출된 종목은 추가 상장을 통해 신속하게 물량을 공급해서 IV에 근접한 가격으로 거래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이 과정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ETN의 가격이 왜곡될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ETN 시장에서 2012년 2월 크레딧 스위스가 발행한 ETN 상품 TVIX에 대해 추가 발행을 중단해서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했다가 추가 발행이 재개됨에 따라 다시 급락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추가로 TVIX ETN은 운용상의 어려움으로 지난 2020년 7월 상장 폐지됐습니다. ETF는 ETN에 비해 추가 상장의 지연으로 인한 가격 괴리 위험은 훨씬 적어요. 하지만 해외 자산을 기초로 하는 ETF와 ETN의 경우 시차나 정규시장 운영시간, 가격 제한폭의 차이 등이 괴리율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7화에서는 ETF와 ETN의 투자 위험에 대해 공부해 봤는데요. 지금까지 많은 투자 위험이 있었지만 안타깝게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8화에서는 추적 오차와 환율 변동의 위험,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한 레버리지와 인버스 상품에 대해 공부해 볼 텐데요. 기사 헤드라인에서 보이는 ETF와 ETN의 높은 수익률과 인기만 보고 투자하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내년에 다시 만나요. 안녕!